안녕하세요. 일산 서구 주엽동 강선마을 일 단지 대우벽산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중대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현재 더블 역세권, 어, 아니 트리플 역세권이라고 볼 수가 있는 곳이죠. 어, 이 대형 아파트들 요즘에 인기가 상당히 없습니다. 이러한 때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시는 것도 어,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한번 이 아파트 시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위치가 이곳에 있습니다. 대우벽산 아파트가. 그리고 주엽역과 일산역, 어, 현재 트리플 역세권이죠. 왜냐하면 이 일산역에는, 어, 서해선과 또 이 경의중앙선 두 개의 철도가 운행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문화초등학교가 있고요. 또 이 문화초등학교에서 한 오, 육 분 가면 이 부분은 후곡 학원가로 형성이 돼 있어서 위치적으로 좋죠. 그리고 단지 뒤쪽으로 이 문화공원이 잘 만들어져 있고 앞쪽으로는 강선공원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구십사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오백이십 세대, 주차대수는 칠백구십육 대, 세대당 일 점 오삼 대가 되겠고 용적률은 백구십오 퍼센트 적용이 됐습니다. 중대형으로 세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용면적 백일 점 구사입니다. 지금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도에 최고가로 거래가 됐고요. 지금 십사 년 여기점이죠. 완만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십구 년도에 가격이 주춤했다가 이십 년도에 다시 급상승으로 이어진 그런 그래프를 볼 수가 있고, 현재는 가격 조정을 받아서, 어, 육억 초반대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구 년도에 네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사억 삼천칠백, 최저가가 삼억 구천에 됐고요. 이십 년도에는 여덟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육억 사천, 최저가가 사억 오천오백에 됐네요. 이십일 년도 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구천오백, 최저가가 칠억 이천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 팔억 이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이십삼 년도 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육천오백, 최저가가 오억 구천삼백까지 가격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육천, 최저가가 오억 구천, 이십오 년도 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오천, 최저가가 육억 삼천, 현재 매물호가 육억 천, 전세는 사억 육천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십 년도 최고가 육억 사천 금액까지 좀 조정을 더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현재도 이십 년도 가격대에 맞춰서 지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아파트들은 우리가 관심을 가져보셔도 나쁘지 않은 금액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전용면적 백삼십일 점 사육입니다. 이것도 보시게 되면 이천십사 년부터 거래량이 많이 일어나면서 완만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러다가 십구 년도에 가격이 주춤했다가 이십 년도 들어서 다시 급상승으로 이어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최고가는 이십사 년도에 거래가 된 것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십구 년도에 열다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최저가가 사억 구천, 이십 년도 이십칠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팔억 칠천팔백, 최저가가 오억 천까지 거래가 됐고요. 이십일 년도에는 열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구억 오천, 최저가가 팔억에 됐네요. 이십이 년도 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구억, 최저가가 칠억 육천 네, 거래가 됐고, 이십삼 년도 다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팔억 삼천, 최저가가 육억 구천에 됐습니다. 이십사 년도 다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구억 오천, 최저가가 칠억 오천에 됐고요. 이십오 년도에는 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칠천, 최저가가 육억 구천에 거래가 됐고, 현재 매물가 칠억 천, 전세는 오억 오천에 나와 있고요. 이 평형대는 지금 가격이 상당히, 어, 편차를 두고 움직이는데요. 이십 년도 최고가가 팔억 칠천팔백입니다. 아, 현재 매물가가 칠억 천이고요. 가격 조정을 이십 년도 가격보다 많이 받았죠. 그리고 최고가는 이십일 년도와 이십사 년도 구억 오천에 거래가 됐고, 현재는 최고가가 칠억 칠천, 어, 그리고 최저가는 육억 구천, 칠억대죠. 어, 이 정도 가격 편차는 항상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백육십 점 사삼입니다. 십구 년도에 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팔천, 최저가가 칠억 오천, 이십 년도 일곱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구억, 최저가가 육억 천에 됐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구억 팔천오백, 최저가가 팔억 육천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거래가 없었고 이십사 년도 칠억 칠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이십오 년도 아직 거래가 없습니다. 현재 매물가 팔억 오천, 전세는 육억 육천에 나와 있고요. 현재 이렇게 중대형들은 거래가 잘 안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강선마을 일 단지 대우벽산을 둘러봤는데요. 전반적으로 가격 조정을 큰 폭으로 받은 상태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 중대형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러한 기회에 한번 내 집 마련 기회를 잡아보셔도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현재 일산 일기 신도시는 바닥권 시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볼 때, 어, 현 시점에서 매입을 하셔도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